대학 새내기들에게 꼭 필요한 것 가운데 한 가지가 바로 자전거입니다. 미로 같은 넓은 캠퍼스에 적응하기에 자전거만한 교통수단도 없는데요. 어떤 자전거가 적당한지 홍재식 기자가 알아봤습니다.
대학교 새학기 시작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캠퍼스로 대변되는 대학교는 새내기들에게 말 그대로 미로같이 펼쳐진 캠퍼스 정복기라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짧은 시간 내 해당 강의실로 향해야 하는 이들에게 자전거는 필수 불가결 요소로 작용합니다. 타운 내 자전거 샵을 가봤습니다. 과연 대학 새내기들에게는 어떤 자전거가 적당할까?
There's the one type which is called the beach cruiser. Just a single speeder is what usually I would point to, like if people were to come in.
업소에 따르면 통상 200달러 선에서 시작하는 비치 크루저가 가격면에서 부모님들이 선호합니다. 또한 심심치 않게 발생하는 자전거 절도 피해를 감안해서라도 일단 낮은 가격의 자전거를 선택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자녀들인 새내기는 입장이 다릅니다. 이왕이면 멋지고 기능이 많은 최신형의 자전거를 원하고 있어서 대부분 부모와 의견 충돌을 빚습니다. 그런데 만일 자녀의 대학 캠퍼스에 언덕이 많을 경우 기어가 더 장착된 하이브리드형이 적합하다는 조언입니다. 물론 가격은 2배 이상이지만 더 효율적입니다.
So, I mean, without having a professional mechanic to take a look at the bike, you might be buying a bike that has completely messed up or worn out gears.
또한 자전거에 라이트와 체형에 맞는 시트도 선택하는 것이 좋으며 바퀴 사이를 묶는 U자형 자물쇠와 타이어 공기 주입기도 함께 챙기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이 업소의 경우 평소보다 개학 시즌 자전거 매출이 2배 가까이 뛰고 있습니다. 한편 지난해를 기준으로 전국 자전거 딜러 연합이 집계한 매출치에 따르면 모두 1,700만 대가 팔렸으며 61억 달러 규모입니다. 자전거 매출은 계속 증가세에 있고 중고 자전거도 11억 달러의 매출을 함께 기록했습니다. LA18 홍재식입니다.